아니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손이?
단발머리. 자기야, 나왔어.
어, 우리 현정이 왔어?
어.
자자 자자 자자.
왜?
앉으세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해줘?
오늘 우리 현정이 생일이잖아.
아. <laughs>
생일 축하해 자기야.
어머, 이게 뭐야?
자기가 갖고 싶어했던 핸드백.
또 훔쳤냐?
하, 안 훔쳤어.
너 도벽 있잖아.
하,
아니, 아직도 손버릇 못 고쳤어?
아니야, 이거 내돈내산이야.
거짓말하지 마. 백수가 돈이 어디서 났어?
주웠어.
어디서?
니네 집에서.
뭐? 우리 집에서? 그러면은 내 선물을 내 돈 주고 내가 산 거네?
그래, 그러니까 내돈내산이라고 했잖아.
야, 이제 하다 하다 못해 내 돈까지 훔치냐?
아, 훔친 게 아니고 주운 거라니까. 그리고 현정아, 진짜 선물은 이 가방 안에 따로 있어.
어. 너 뭘 준비한 거야? 뭐야? 이거 향수네?
그거 구하기 어려웠다.
구하기 어려웠어?
그럼.
그래서 테스트용이라고 써있네.
테스트용? 아, 이게 새로 나온 제품인가 보다.
니 또 훔쳤냐?
아, 훔친 거 아니야. 잠깐 빌린 거지. 그거 빨리 써. 다시 갖다 줘야 되니까. 나한테 뿌려 지금 빨리.
그래. 어쨌든 고맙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음, 내가 좋아하는 향수색이 이 색이라고. 알겠어? 이 색이야. 바로 이 색. 잠깐만. 이거는 오빠가 돈 주고 산 거 맞아?
아, 그럼 오빠 돈으로 오빠가 산 거야. 오돈오산.
오돈오산?
마셔.
자.
저 죄송한데요. 여기 제 자리인데.
예?
제 자리.
어, 어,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예,
아, 죄송한데 그 커피도 제 건데.
예. 이거 그쪽 거예요. <laughs> 뭐야, 오돈오산이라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서른일곱이요.
아, 현정이 나이가 어떻게 되지?
서른다섯 살.
오돈오산 맞네. 오빠 돈으로 오빠가 산 거잖아.
닥쳐라, 닥쳐, 제발. 아, 죄송합니다.
아,
네, 한 모금밖에 안 먹었어요.
아니 아니에요. 드세요.
저요?
아니, 선물입니다.
굳이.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야, 나 때문에 커피 공짜로 사 먹는다.
닥쳐.
그 책은 제 거예요.
아, 진짜 이 손버릇 안 고칠 거야?
잠깐 이거 빌린 거야. 헷갈린 거야. 헷갈린 거. 내가 헷갈려서 그래. 잠깐만, 잠깐만. 네, 여보세요? 아, 사망보험이요? 예? 보험금이 오억? 예, 예, 가입할게요, 제가. 아, 근데 대신에 보험금 수령은 여자친구가 받아도 될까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뭐야?
우리 현정이 혹시 오빠 무슨 일 있으면 고생 안 시키려고.
뭐야? <laughs> 아, 근데 오빠 핸드폰 샀어?
이거 핸드폰?
저 죄송한데 제 핸드폰 좀.
예?
제 거잖아요.
아.
아까 전화 잠깐 하신다고 빌려가시더니 왜 안 주시는 거예요?
아, 어쩐지 사진이 좋아.
네, 제 거예요.
아, 근데 죄송한데 방금 이 핸드폰은 제가 보험 가입을 했는데.
네.
그러면 보험금은 제가 내고 보험금 수령은 여자친구분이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어쨌거든 해지, 해지 알아볼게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생일 선물 하세요.
예?
Happy birthday to you.
저 사람도 또라이인가? 아, 예, 예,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 예.
뭐야, 저 핸드폰도 훔친 거야?
아, 훔친 게 아니고 깜빡한 거야, 돌려준다는 거를.
아, 도대체 자기는 자기 돈 주고 산 게 뭐가 있어?
참, 진짜. 내 돈 주고 내가 산 내돈내산 즉석 복권.
대단한 거 샀네.
사모님 소리 들을 준비해라.
제발요, 제발.
내가 카드 긁는다 이거. 응?
저 죄송한데 제 카드 주세요.
예.
언제 언제 빼가셨어요?
아, 아까 딸려 들어왔나 봐. 예, 예. 아, 이름이 써있구나.
그 마스크 제 거 아닌가요?
제 거예요. 제가 샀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저 사람이 말하지 마, 이상해.
현정아, 내가 복권 그렇게 백 원만 혹시 투자를 할 수 있나?
어. 백 원? 그래, 백 원 투자하면 진짜 사모님 소리 들을 수 있는 거지?
꽃길 걷게 해줄게.
꽃길은?
근데 현정아, 백 원짜리로 긁는 것보다 좀 큰 돈으로 긁어야지 좀 운이 좋지 않을까?
어? 일리가 있네.
만 원만 줘.
아, 알았어. 만 원 내가. 어, 여기 있어. 만 원.
그렇지. 이거, 이거면 내가 보기엔 이억 긁어.
아, <laughs> 아, 잠깐만. 복권을 누가 지폐로 긁어?
아, 맞다, 맞다. 아, 씨, 맞다.
저기요.
어.
내 만 원짜리가 왜 그쪽 주머니로 들어가요?
아, 맞다, 맞다.
뭐야?
아, 맞다.
아, 빨리 내 돈 만 원 내놔.
만 원 줄게. 아, 아, 이제 복권은 다시 못.
뭐냐?
왜?
내가 만 원을 줬는데 왜 천 원짜리를 줘?
매직. 와.
닥쳐, 닥쳐, 닥쳐. 매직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아, 빨리 내 돈 만 원 내놔. 아, 진짜 내 돈에 손대지 마. 이거 가지고 가서 오빠가 커피 사와.
알았어. 이건 내 거야.
가져가라, 가져가. 아우, 진짜. 아, 커피 한 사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와?
화장실 갔다 오느냐고. 이거 마셔.
아, 그랬어?
응.
거스름 돈 내놔.
아까비, 진짜. 아이씨.
뭐야, 거스름 돈이 왜 거기서 나와?
여기가 제일 안전해.
내 돈에 진짜 손대지 마. 씨, 죽여버릴 거야.
아, 나 그런, 나 손 다 고쳤어, 그런 거. 안 훔쳐놔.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저 손님 가져오세요.
예. 뭐를요?
진동벨.
뭐야?
뭘요?
진동벨 가져가셨잖아요.
뭐야, 진동벨 훔쳤어?
아. 아니, 제 핸드폰인 줄 알고. 진동이 계속 울리길래 헷갈렸어.
거짓말 하지 마. 핸드폰 없잖아.
아, 맞다. 아, 핸드폰 없지?
저기 손님.
예.
그리고 화장실 키 빨리 주세요.
화장실이요?
네.
아,
뭐야?
아,
아, 이건 우리 집 화장실 키가 아닌데?
아, 아 옆집 거구나.
뭐야? 뭐 어디까지 나오는 거예요? 어디야?
아, 참.
어디 있어요?
아, 아, 됐다.
아, 이건 차키네.
아, 이거 차키네?
이 제 차키인데.
아, 그쪽 거구나.
뭐야?
선물이에요, 생일 선물.
아니, 늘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빨리 주세요.
아우, 그만 좀
어디 있어요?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삐지적거려라 진짜. 아우, 정말 진짜.
아니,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손이? 뒤, 뒤 닦아요?
저, 죄송한데 키가 없는데요?
없다고요?
예.
아, 맞다. 우리 집 도어락이지. 죄송, 죄송.
뭐야?
뭐야.
아,
내가 진짜 오빠 때문에 쪽팔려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나 때문에 쪽팔려서 얼굴 두고 다닐 수가 없다고?
그래.
그러면 됐지? 이제 얼굴 두고 다녀.
이거 뭐냐?
내 돈 주고 내가 산 비니. 어, 어, 야, 개새끼야.
너 따라와.
아, 아, 아,
너 따라와. 너, 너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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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죽, 나 죽. 어? 너 따라와, 따라와. 어?
제,
알았어.
따라와.
죄송한데 그 비니 제 거예요.
아니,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할랄라 할랄라 할랄라.